영화 킹스맨의 악당 리치먼드 발렌타인은 인간의 개체수를 인위적으로 조절하려는 인물입니다. 그는 지구의 생태계가 감당하기에 너무 많은 인구가 살고 있다며 대규모 학살을 통해 이를 해결하고자 하는데요. 그런데 인구의 폭발적 증가를 막으려는 움직임이 역사적으로도 꾸준히 이뤄졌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바로 인간이 아닌 자연, 즉 전염병의 발생을 통해서 말이죠. 무수한 전염병의 역사에서도 단연 눈에 띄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흑사병이죠. 흑사병은 우리가 흔히 페스트라고 알고 있는 질병입니다. 페스트는 일반 전염병을 의미하는 plague라고도 불리는데요. 그만큼 서양인들에게 많은 공포감을 심어준 질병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병을 흑사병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병의 증상 때문입니다. 흑사병에 걸리면 페스트균이 림프절에 들어가 출혈성 염증을 일으켜 붓게 됩니다. 이때 피부가 괴사하며 시커멓게 변해 흑사병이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죠. 1940년대 이전만 하더라도 페스트의 한 종류인 선페스트의 치사율은 60% 혹은 70%에 달했습니다. 게다가 병에 걸리면 하루 만에 사망하는 경우도 많아 사람들로 하여금 엄청난 공포심을 야기할 수밖에 없었죠. 흑사병의 역사는 비잔티움 제국의 유스티아누스 제기인 6세기까지 올라갑니다. 사실 페스트는 기원전에도 이집트와 리비아 등지에서 나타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한동안 사라진 질병이었는데요. 그러다 6세기 중반 원거리 교류가 확대되며 유행이 다시 시작되게 됩니다. 페스트에 걸린 쥐의 벼룩이 쥐가 죽은 다음 사람을 숙주로 삼았을 경우 페스트가 전염되는데, 감염된 쥐들이 선박을 따라 이동하여 지중해 연안을 중심으로 질병이 크게 발생한 겁니다. 당시 페스트로 인한 피해의 정확한 통계는 없습니다. 하지만 콘스탄티노플에서 4개월간 기승을 부렸고 하루에 1만 명이 죽었다는 기록도 남아있죠. 페스트의 유행은 유스티니아누스 황제의 정치행위에도 많은 제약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진정한 흑사병의 시대가 찾아오지도 않았던 시절입니다. 더 큰 위기가 남아있었죠. 유럽에서 흑사병이 가장 크게 유행한 것은 14세기에서 16세기 사이였습니다. 이를 두고 몽골군의 침입 같은 외부적 요인을 원인으로 지목하기도 하지만 질병이 외부적 요인에 의해 확산되었다는 시각은 다소 인종주의적인 편견과도 무관하지 않아 보입니다. 당시 유럽에서는 발칸반도와 시칠리아 섬, 제노아의 순서로 질병이 확산됐는데요. 교역의 증가와 급격하게 진행된 도시화, 부족한 위생관념이 흑사병의 주 원인으로 추정되죠. 1347년 12월에는 콘스탄티노플과 프랑스 남부 마르세유, 1348년 6월에는 파리, 1348년 12월에는 영국 남부, 1349년 6월에는 런던, 1349년 12월에는 스코틀랜드와 덴마크, 1350년 6월에는 스웨덴 등으로 흑사병이 퍼집니다. 극단적으로는 이 시기 유럽 전체 인구의 3분의 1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기도 하죠. 최초의 확산 이후에도 유럽에서는 10여 년에 한 번씩 페스트가 대유행했고, 이는 기존 사회구조의 붕괴에 일조하게 됩니다.
흑사병이 주기적으로 유럽 사회를 흔들자 살아남기 위한 노력들이 이어졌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격리 검역 제도이죠. 페스트 감염이 의심되는 항구에서 출발한 배는 목적지에 도착해도 내릴 수 없고 40일간 육지와 접촉하지도 못하게 했습니다. 지금의 상황과 비슷하죠. 흑사병은 17세기까지 지속적으로 발생합니다. 한번 발생하면 도시 인구의 절반 가까이가 사망하는 게 다반사였죠. 당시 유럽인들은 흑사병이 오염된 공기를 통해 전염된다고 믿었습니다. 감염병이 침방울 등을 통해 전파되는 사례가 많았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그리 터무니없는 생각은 아니었죠. 사람들은 거리에 불을 피우며 균을 막으려 했고 발병자와 그 가족들을 격리하기도 했습니다. 질병의 소멸은 엉뚱한 계기로 찾아왔습니다. 17세기 이후 서유럽에선 목재의 부족으로 인해 돌과 벽돌을 이용한 건축술이 발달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사람과 설치류의 접촉이 상대적으로 줄어들게 되었고 그 결과 17세기 후반에 페스트가 소멸되게 됩니다. 물론 집을 짓는 방식의 변화가 흑사병 소멸의 유일한 이유였다고 할 수는 없지만 큰 이유 중 하나였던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럼 아시아의 흑사병 사례도 살펴보도록 하죠. 유럽의 흑사병이 대유행했던 14세기 중반, 같은 시기 중국에서도 역병이 돌아 사람들이 대규모로 사망했다는 기록이 확인됩니다. 이를 흑사병으로 보는 경우도 많죠. 고려 충목왕이 흑사병에 걸려 죽었다는 설도 존재합니다. 충목왕의 재위기간인 1344년부터 1348년이 유럽의 흑사병 대유행 시기이기 때문이죠. 그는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른 뒤 곧 병에 걸려 죽었는데요. 시기가 시기이다 보니 이를 흑사병으로 의심하는 것이죠. 하지만 고려사 기록을 살펴보면 1348년 10월 3일에 왕이 병이 들어서 자주 거처를 옮겼다는 내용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왕이 세상을 떠난 것은 12월 5일의 일이고요. 흑사병이 이렇게 질질 끄는 병이 아님을 생각하면 충목왕의 흑사병 사망설은 가능성이 낮은 편입니다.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전염병의 시작과 창궐, 그리고 사람들의 대응은 어쩌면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통해 지금의 위기를 이해하고 앞으로의 대응책, 그리고 변화를 모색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